이제 유럽의 금리 거의 사실상 고점, 그러니까 유로화가 폭락했거든요. 유로화가 이제 낮아지면서 유로화 달러 대 유로화 환율이 낮아졌다는 거는 이제 유로화가 이제 금리를 인하한다는 건 그 다음에 미국도 금리 인하한다는데 유럽 중앙은행이 배팅했다는 뜻이기 때문에 한국 부동산이 바로 반응을 했어요. 결국에는 화폐 가치가 하락하면은 당연히 자산 가치가 상승하겠죠. 그리고 이제 연착륙의 신호, 이제 남은 게 뭐냐면 뭐 공식 발표만 남았는데 미국이 이제 우리 고금리 끝났다 이 발표만 남았지 실제로는 이제 다 금리 동결, 사실상 동결 혹은 하락으로 가니까 어쨌든 지금 서울 아파트 가격이 많이 하락이 아니 아파트 가격이 전세값이 먼저 오르고 있어요. 먼저 상승세, 예전 하락한 부분을 메우고 있는데 앞으로 어떻게 될까 생각해보면 당분간은 오르겠죠. 내년 여름까지는 무난하게 그 하락했던 부분을 상쇄하는 상승이 나오겠죠.